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 거실인데요. 저희 집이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벽지가 뜯어진 거를 이렇게 방치하는 중인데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걸 거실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잠깐! 여러분 혹시 여기에 표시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제게 첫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하는 영상은 비즈하우스와 함께합니다. 슈. 뭐가 있나 봅시다. 아, 이거 소량이 되네. 나 오백 장 만들었는데. 택배용품. 액자, 어, 액자 포스터 있다. 저는 에이원 두 개를 하겠습니다. 아, 두 개. 다음 단계. 오, 우와. 이게 진짜 미리 캔버스처럼 템플릿이 다 있네요. 오, 예쁘다. 이런 거 요즘 감성. 괜찮은데 이거 방에도 하나 할까? 편집하면? 오, 좋아해요에서 좋아하는 대사를 써보겠습니다. S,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에 사도 될 것 같은데? 진짜 뭐가 <laughs> 많네. 일러스트 페어 나왔을 때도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저는 액자 두 개, 폰케이스 하나, 엽서 하나, 머그컵 하나, 마우스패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근데 이게 뭔가 다 업체가 다른 데서 오나 봐요. 다 따로 왔네. 이거 폰케이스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음. 첫 번째는 폰케이스인데요. 살짝 전체적으로 노란기가 많고 화이트 밀림이 있어요. 짜잔! 아, 이거 엽서다. 이거는 제 그림을 한번 뽑아봤어요. 많아서 친구들 좀 나눠줘야겠다. 음, 이렇게 앞뒤. 뒷면도 나왔는데 살짝 채도가 낮게 나와요. 그다음에 이거는 와, 이거 과대포장. 제가 이거 스티커, 스티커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게 스티커예요. 근데 뗐다 붙였다 하는 캘지. 제가 문구 마켓에서도 종종 만들었던 캘지 스티커입니다.
제가 사주에 수기운이 부족해가지고 잘 됐습니다. 음, 해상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스티커 포스터는 처음이라 이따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이 거실용 액자. 짜잔! 우와! 아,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여러분, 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인쇄소와 인쇄물을 만들어 봤겠습니까? 뭐 대학교부터 아이돌 덕질할 때 만들었던 굿즈들, 또 디자인 취준하면서 뽑았던 인쇄물들, 또 문구마켓 하면서 뽑았던 거, 이제 웬만한 업체들은 다 사용을 해봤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솔직하게 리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좀 더럽지만 <laughs> 방이 더러운 건 모두, 모두 다 그렇게 살잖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여기 붙일까? 포토존으로? 근데 여기가 낫겠죠? 그럼 여기? 거울 이렇게 붙일까? 이것도 괜찮은데? 아, 이거 구멍 가리는 게 낫겠다. 어때요? 나왔습니다. 여기 빵꾸난 데다 붙일게요. 이야! 삐뚤었네. 저희 집 벽지가 실크 벽지라서 원래 포스터가 진짜 안 붙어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방 문 뒤에다가 붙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뗐다 붙였다가 그냥 돼가지고 아니 너무 좋잖아. 엄마한테 혼나지 않아도 된다. 마지막 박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먼저 풀어볼게요. 아, 제가 컵을 좋아해서 컵을 자꾸 만들었어요. 엄마는 컵 좀 그만 만들라고 했지만 또 만들어버렸습니다. 됐나? 그냥 머그컵입니다. 판촉물 머그컵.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마우스패드. 짜잔. 이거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비즈하우스에서 구매한 제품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만들 수 있는 제품이 많다 보니까 사이트 한번 둘러보시고, 이게 사업자분들뿐만 아니라 저처럼 이런 굿즈 만드는 것도 가능해서 한번 보시고, 비즈하우스에서 사월 한 달 동안 첫 구매 백 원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백 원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하지만 쿠폰 발급 후 일 일 이내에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Good morning. 아침에 스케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분 자기소개 멘트를 짜고 면접 예상 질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사전과제 제출일이기 때문에 사전과제를 보내고, 세 번째, 제가 역류성 식도염이 심해져가지고 계속 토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내과를 간 다음에 한의원 가서 목 아픈 것도 침을 맞고 오겠습니다. 이거가 아침마다 푸는 수학책인데요. 어려운 거 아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기본 수학을 정리해 놓은 거예요. 뭔가 성취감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사게 되었는데 제가 수학을 열일곱 살 때 그만뒀거든요. 그때 포기하길 잘한 것 같아요. 수포자가 퍼컬이다. 그래서 오늘도 풀어보겠습니다. 아, 요즘 환절기 때문에 아우 비염이 엄청 심해졌는데 환절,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Hello. 드디어 면접날입니다. 근데 오늘 하필 생리가 터져가지고 아 신경 쓰여 죽겠어요. 오늘 면접 보는 데는 중소 스타트업인데요. 요즘은 근데 스타트업이 더 복지 좋고 그런 거 아시죠? 제가 뭐 면접을 뭐 네 번밖에 안 봐봤지만 면접비를 주는 곳은 처음이에요. 그 과제비랑 면접 보고 나면 커피 쿠폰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사람 귀한 줄 아는 회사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성의에 조금 보답하고 싶은데 이제 정신이 없어서 면접 준비 성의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집에서도 말귀 못 알아먹는데 수습 기간도 못, 못 채우고 잘리면 어떡하지? 면접 그만 보고 싶어요. 지금 거의 민낯 같은데 어차피 회사 다니면 화장 안 하고 다닐 거니까 이렇게 연하게 하고 가도 손해볼 거 없죠. 아, 하필 중요한 날에 꼭 생리가 터져. 에마마마. 하. 끝! 아, 복, 연습하기도 싫다. 하지만 해야지. 아무튼 저는 동이랑 조금 놀다가 면접 연습 한 번 더 하고 서울로 가겠습니다. 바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좋아하는 오늘 찾아온 김지수입니다. 큰일 났다.
사무실에서 일하실 때도 이렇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저요? 아니요, 화내요.
오늘도 찾아온 면접 후기. 어, 일 차 면접 붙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자신감이냐. 뭔가 다 딱딱딱 맞았어요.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고 사실 말은 얼레벌레 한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 차 면접을 준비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스타트업 규모의 회사라 그 직무에 그러니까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수가 없다. 이제 나 혼자 성장하고 배우고 깨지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혼나고 해야 된다는 얘긴데 아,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뭐 하면 안 되는 건 없으니까요. 웃긴 점은 역시 인생에 쓸데없는 경험과 시간은 없다입니다. 프리랜서 일도 하는데 굳이 회사를 오려는 이유가 뭐냐고도 여쭤보셨는데 어?
김밥 부쳐서 라면 하나 끓여서 같이 먹을까?
사실 지금은 이렇게 취업에 매달리고 있지만 내년에 저는 어떤 걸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유튜브에 좋은 말들 많고 그런데 저는 함부로 남한테 감히 막 포기하지 말고 계속 꾸준히 하세요 이런 말을 말할 수가 없는, 없어요. 근데 인생에는 정말 여러 갈래의 길이 있어서 이거 아니면 아닐 것 같던 게 의외의 것을 만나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고, 그래서 최소한 하고 싶은 거는 놓지 않고 불행해지지 않고 사는 게 최고인 것 같다.